자, 이번에는 세 번째 유형이야. 어, 일단 이것도 보면 잘 봐. 이제 적분 구간과 피적분 함수에 모두 다 뭐가 x가 들어있을 때 이렇게 나왔지, 그치? 자, 지금 보면 잘 봐. 아까처럼 자, 정적분 구간 상수에서 x까지야. 근데 이번에는 어디에도 지금 여기 피적분 함수에도 x라는 변수가 들어있지, 그치? 한마디로 원래 적분 변수는 지금 여러분이 보시다시피 지금 t란 말이야. 그치? dt. 그런데 여기에 지금 t라는 다른 변수 x가 피적분 함수에 들어있고 한편 그것이 또 뭐야? 어, 적분 구간에도 들어있을 때야. 자, 그래서 이제 그 중에 가장 대표적인 유형이 지금 여러분이 보고 있는 음, 자, integral 자, 숫자에서 x까지 괄호 열고 x-t 괄호 닫고 ft dt야. 그런데 여러분 유념할 것은 일단 요거는 기본, 아주 기본 중에 기본이고 가장 대표적인 정적분, 이 유형의 정적분이니까 이 유형만큼은 풀이 방법을 외워, 외워둬야 돼. 암기해야 돼. 그러나 이 식은 얼마든 얼마든지 변형돼서 나옵니다. 그 변형식에 대응하기 위해서는 밑에 나와 있는 자, 이 순서대로 그대로 해주면 돼. 그래서 여러분이 일단은 어떻게 해야 되는지 정확히 그 대처 방법도 알고, 근데 만약에 학교에서 이거 그대로 나왔다. 음, x-t 곱하기 ft dt가 나왔다. 그러면 암기한 대로 그냥 한 방에 쑥 풀어줘야 돼. 알겠지? 자, 보자. 지금 밑에 설명이 주, 뭐 주저리 주저리 나와 있죠? 자, 볼까요? 뭐라고 써 있는지. 첫 번째 일 단계. 이게 뭐 하는 거냐면 일단 봐봐 얘들아. 곱의 적분법 이런 거 없어. 그래서 이게 지금 어쨌든 두 개가 곱해진 거잖아. 그지? 요거랑 요거. 음. 자, 이렇게 곱해져 있으면 실제로 에프티를 이렇게 분배해서 음. 그럼 어떻게 되겠니? 아마 x 곱하기 ft 마이너스 tft 음, 이렇게 되겠지, 그치? 그 식을 이제 봐봐. 우변에 보면 지금 따로따로 쓴 거야. 그래서 어, 한편 여기 또 주의할 사항. 자, 보시면 어때요? 지금 x를 밖으로 끄집어낸 거 알겠지, 그지?
그래서 이게 무슨 얘기냐면 봐봐. 이게 원래 처음에 뭐였어? integral a에서 x까지 x 곱하기 ft dt였는데 음? 지금 여기서 x는 뭐야? 적분 변수 t랑은 다른 다른 변수지, 그치? 그래서 얘를 상수 취급해서 밖으로 빼준 것이 바로 지금 윗줄에 나와 있는 거예요. 약간 생략이 있어서 선생님이 일단 그 부연 설명했고요. 한편 t 곱하기 에프티는 뭐 뺄 게 없지. 왜? 죄다 지금 적분 변수 t고 여기 그거 말고는 다른 t 없잖아. 그치? 오케이? <clears throat> 자, 아무튼 그래서 말이야, 얘들아. <clears throat> 자, 일단 이렇게 바꿔. 그 다음에 봐봐. 할 수 있는 건 또 똑같아. 음. 자, 여러분이 그래서 지금 이렇게 윗줄 일 단계에서 이렇게 정적분 두 개를 쪼개놓은 식을 뭐 양변을 x에 대해서 미분하라고 나와 있지, 그지? 자, 그럼 이제 어떤 일이 발생하는지 봅시다. 자, 여러분 밑에 잘 나와 있으니까 선생님이 그냥 뭐 형광펜으로 쓰기만 해볼까? 자, 봐봐. 아까 얘기했다시피 얘들아, integral a에서 x까지 에프티디티, 아까 두 번째 유형이었지, 그치? 요놈이 뭐에 대한? X에 대한 식이랬지, 그치? 음. 그럼 봐봐. X 곱하기 integral a부터 x까지 어, 에프티디티는 결국엔 얘도 x에 대한 함수고 요놈도 x에 대한 함수기 때문에 x에 대한 함수 두 개가 곱해진 상황이란 말이야. 그러면 이놈을 자, x에 대해 미분할 때 자, 무슨 미분법 써야 돼? 곱의 미분법을 써야 돼. 자, 그러면 이제 여러분들이 여기 써놓은 식을 아마 잘 이해할 수 있을 거야. 자, 앞에 거 미분, 뒤에 거 그대로 플러스 앞에 거 그대로 뒤에 거 미분한 거야. 한편 선생님이 앞에서 얘기했지. integral 숫자에서 x까지 에프티디티를 x에 대해서 미분한 건 뭐라고 했지? 이게 에프엑스라는 거 암기하랬죠, 그죠? 음. 자, 그래서 여러분들 <clears throat> 한편 그럼 보자. 얘들아, 이건 어떻게 될까?
Integral a부터 x까지 t 곱하기 ft dt를 x에 대해서 미분하면 결과가 어떨까요? 자, 결과부터 먼저 말씀드리면 x 곱하기 에프엑스가 됩니다. 음. 엥? 선생님 왜요? 라고 물으신다면 굉장히 간단히 대답해 드릴 수 있습니다. 여러분, 자, 이 t 곱하기 에프티의 자, 원시함수를, 즉 부정적분을 음, large 에프티라 합시다. 왜? 어차피 t에 관한 함수니까. 자, 그러면 여러분 integral a부터 x까지 t ft dt는 결국에 이 함수의 원시함수 large 에프티에 밑끝 x를 대입한 값에서 아래끝 a를 대입한 값과 똑같고 결국엔 large fx 빼기 large fa 이렇게 우리가 쓸 수 있겠지, 그치? 따라서 자, integral a부터 x까지 t 곱하기 ft dt를 우리가 x에 대해서 미분한 것은 결국에 뭐랑 똑같아? Large fx 빼기 large 에프에이를 미분한 것과 똑같고, 에이, 이렇게 쓰자 그냥. 이것은 결국에 large f prime x고, 왜? Large f prime a는 어차피 상수기 때문에 사라지겠지, 그치? 그럼 위에서 뭐라고 했어 여기? 자, 티에프티의 원시함수를 large 에프티라 했다면 그 얘기는 뭐야? 이 얘기는 결국에 large f prime t는 티에프티다 이 소리죠? 자, 따라서 결국 이것은 뭐다? 어, x 에프엑스다. 한마디로 여러분, 앞으로 여러분들이 자, 얘처럼 integral a부터 x까지 숫자에서 x까지 자, 여기 t에 관한 식만 나와 있다. 음. 그거를 x로 미분하면 자, 적분 기호를 떼주면서 t를 죄다 다 x로 바꿔주면 땡이란 소리야. 그래서 자, 좀 더 귀찮겠지만 부연 설명해주면 예를 들어 여러분 integral 자, a부터 x까지 만약에 뭐 t제곱 마이너스 이티 플러스 삼 곱하기 뭐 에프티 디티 자, 뭐 이런 정적분이 들어있어. 그래서 얘를 이제 미분해서 해야 되는데, 자, 그러면 얘는 봐봐.
음. 당연히 이게 지금 정적분 구간에 x 있으니까 이 식은 x에 대한 식이고 따라서 x에 대해 미분하면 어떻게 나오겠니? 자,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삼 곱하기 에프엑스가 된다라는 거야. 알겠지? 그래서 이제 이런 것들은 앞으로 아, 다른 적분 변수가 없는 경우 자, 미분하면 어때? 적분기호 떼주면서 그냥 t만 죄다 x로 바꾸면 된다. 이렇게 기억을 하시면 됩니다. 아셨죠? 자, 그래서 다시 위로 올라가 보면 음, 이놈 이제 미분한 거 설명한 거야. 알겠지? 음. 그럼 이제 어떻게 돼? 봐봐. 결국엔 요 놈이 엑스에프엑스, 한편 요 놈도 엑스에프엑스 없어지겠지, 그치? 그래서 선생님이 자, 그 밑에 또 좀 설명해 좀 봐봐. 결국에 여러분이 integral a부터 x까지 괄호 열고 x 마이너스 t 곱하기 ft dt가 있을 때 요놈을 x에 대해서 미분한 결과는 우리 앞에서 봤던 두 번째 유형 integral a부터 x까지 ft dt만 남게 된다라는 사실입니다. 요것만 남아. 음, 무슨 얘기인지 알겠지? 자, 그러면 앞에서 배웠듯이 자, 이런 거 나왔어. 이제 풀이 방법 뭐지? x는 a 대입해 본다. 그 다음에 또 미분해 본다. 그지? 그래서 이제부터는 여기까지 해놓고 나면 이제 아, 아까 살펴본 두 번째 유형이 되는 거야. 그래서 이제 앞에서 푼 대로 그대로 풀면 돼. 알겠지? 스텝 일, 스텝 이. 자, 이제 그러면 설명이 좀 길어졌는데 자, 그러면 지난 시간에 풀었던 해당되는 문제 십삼 번 풀어봅시다. 자, 다함수 에프엑스가 지금 만족한데 에프에이 값은 알면 되게 쉬워요. 자, 하지만 선생님이 자, 여러분 위에서 배웠던 내용 실제 문제에 다시 한번 적용하면서 천천히 풀어볼게. 자, 일단 주어진 식은요. 자, integral 이에서 x까지 자, x 곱하기 ft 빼기 t 곱하기 ft dt는 아유, 쓰기 귀찮아졌는데 갑자기.
자, 됐죠? 이거 따로따로 해봅시다. 자, 한편 이 x 곱하기 ft 할 때 x 밖으로 반드시 빼랬지, 그치? 마이너스 integral 이부터 x까지 t 곱하기 ft dt는, 자, 우변 그대로겠죠. 아, 우변 쓰지 말걸. 아우, 귀찮아 죽겠네. 자, 됐습니까? 물론 이 상태에서 양변에 x는 이를 대입해봐도 되는데 그래봐야 뭐 별로 얻을 게 없겠지, 그치? 그냥 영은 영이다 나올 거야 아마. 응. 그럼 이제 여러분 여기서 무슨 짓 하는 거야? 양변을 자, 뭐 x에 대해 미분하는 거야. X에 대해 미분한다 얘들아. T 아니야. 그럼 봐봐. 첫 번째 정적분은 뭐야? 곱의 미분법 시작. 앞에 거 미분 일, 뒤에 거 그대로 integral 이에서 x까지 ft dt 나오고요. 아직 안 끝났어. 플러스 앞에 거 그대로 x, 뒤에 거 integral 이부터 x까지 ft dt를 미분하면 뭐 나온댔어? fx 나온댔지. 왜 그랬어? 빼기, 자, integral 이부터 x까지 t 곱하기 ft dt는 미분하면 또 자, t를 x로 죄다 바꿔줘라. 이제 우변은 육 엑스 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 마이너스 십이 이렇게 우리가 풀어낼 수 있겠네. 그지? 그럼 보세요. 날라가죠. 그죠? 따라서 남는 식이 뭐야? integral 이에서 x까지 ft dt는 육 엑스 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 마이너스 십이야. 이제 끝났지? 왜? 물론 여기도 또 위에 뭐 양변에 x는 이 대입해도 되, 되지만 결국에 대입해봐야 영은 영 나올 거야. 그치? 그럼 이제 할 짓이 뭐 있어? 음, 또 양변을 x에 대해 미분하는 거야. 그럼 이제 좌변 어떻게 돼? 에프엑스가 되고요. 우변은 십이 엑스 마이너스 육이 되는 겁니다. 따라서 에프이는 얼마? 이십사에서 육 뺐으니까 십팔이 정답이 되겠죠. 자, 그래서 결국에 말이야. 쌤이 자, 이거 암기를 하려는데 자, 봐봐. 그리고 여러분이 어떻게 암기해 주면 되냐면 자, 이, 이런 식 나오잖아. 음. 자, 음. 숫자에서 x까지 괄호 열고 x 마이너스 t ft dt 요럴 때만이야. 식 조금만 달라져도 어, 결과 다르니까 절대로 그렇게 풀지 말고 요거 나왔을 때만 이렇게 풀어. 뭐다? 두 번 미분하면 끝이야 그냥.
아, 좀 더 부연하면 한 번 미분하면 뭐 나와? 주어진 식은 요놈 한 번 미분하면 integral a에서 x까지 ft dt가 되고 당연히 이거 두 번 미분하면 얘를 미분한 거니까 자 음, fx 되는 거 확인할 수 있겠죠, 그렇죠? 그래서 이걸 여러분이 좀 암기를 해달라 뭐 이런 얘기였습니다. 어떻습니까? 이제 기억이 대록, 아, 새록새록 되살아나? 자, 이제 마지막 한 가지 개념, 함수의 극한이 아 뭐래 정적분이 포함된 함수의 극한 문제 풀고 자, 마무리할게요.